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1517년 마틴 루터가 구텐베르크 그 성당 앞에 95개 조문, 그 개혁 조문을 붙인 날을 기념으로 해서 오늘이 508주년 종교개혁 주일을 우리가 맞이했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예배부름 시편 65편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읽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리 예배부름 시편 65편의 말씀 함께 우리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네, 시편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시온에서 주님을 찬양함이 마땅한 일이니 우리가 주님께 한 서원을 지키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님, 육신을 가진 사람이면 누구나 주님께로 나아옵니다. 저마다 지은 죄 감당하기에 너무 어려울 때에 오직 주님만이 그 죄를 용서하여 주십니다. 주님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시어 주님의 뜰에 머물게 하신 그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집, 주님의 거룩한 성전에서 온갖 좋은 복으로 만족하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주님께서 그 놀라운 행적으로 정의를 세우시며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심으로 땅 끝까지, 먼 바다 끝까지 모든 사람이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힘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허리에 띠를 동이시고 산들이 뿌리를 내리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바다의 노호와 파도 소리를 그치게 하시며 민족들의 소요를 가라앉히셨습니다. 땅 끝에 사는 사람들까지 주님께서 보이신 징조를 보고 두려워서 떱니다. 해 뜨는 곳과 해 지는 곳까지도 주님께서는 즐거운 노래를 부르게 하십니다. 주님께서 땅을 돌보시어 땅에 물을 대해 주시고 큰 풍년이 들게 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손수 놓으신 물길에 물을 가득 채우시고 오곡을 마련해 주시니 이것은 주님께서 이 땅에다가 그렇게 준비해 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또 밭 이랑에 물을 넉넉히 대시고 이랑 끝을 마무리시며 밭을 단비로 적시며 움 돋는 새싹에 복을 내려 주십니다. 주님께서 큰 복을 내리시어 하늘을 이렇듯 영광스럽게 꾸미시니 주님께서 지나시는 자취마다 기름이 뚝뚝 떨어집니다. 그 기름이 광야의 목장에도 여울져 흐르고 언덕들도 즐거워합니다. 목장마다 양떼로 뒤덮이고 골짜기마다 오곡이 가득하니 기쁨의 함성이 터져나오고 즐거운 노랫소리 그치지 않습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거룩한 주일을 맞이했으며 오늘은 전 세계 개신교회에서 종교개혁주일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교회가 부정과 부패와 또한 사제들의 그 욕심에 의해서 부패해져 갔을 때에 참 신앙인들은 개혁의 기치를 들고 교회를 개혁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바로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며 교회를 이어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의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혹 내가, 혹 우리 교회가, 혹 우리 교단이 우리의 신앙이 개혁의 대상이 아닌지 다시 한번 깊이 기억하고 반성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로지 주님께만 영광 돌리고 오로지 한 성경을 믿으며 한 하나님을 믿으며 또한 교회를 온전히 올바로 세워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